팔백사 회 <clears throat> 팔백사 회 번호입니다. 팔백사 회 번호고, 왜? 팔백사 회? 팔백사 회 번호고, 자, 이거는, 이거는 정진이 형님 거, 정진이 형님 거, 정진이 형님 거 자동입니다. 예. 자동이고요. 보이죠? 예. 우선, 저기, 이십, 이십사, 삼십일, 삼십이, 사십일, 사십삼 나왔는데요. 저거는, <laughs> 예. 탈락입니다. 탈락이고, 예. 음, 저기, 뭐냐. 지금, 밖에 비가 와요. 조금씩 비가 오는데, 일단 대충만 보여주고, 일단 제 거는 반자동을 샀어요. 반자동을 샀는데, 저기 두 번째 줄에 일칠팔로 시작하는 거 있죠? 그거는 따라서 하면 안 됩니다. 무조건 탈락입니다. 그건 따라서 하면 안 되고, 우선은 이제 팔백사 회가 이제 시작됐기 때문에 지금은 바로 이렇게 고정수 제외수를 말할 수는 없어요. 말할 수는 없고, 그냥 일단 일 차 번호 공개, 예, 를 유튜브로 하고, 이제 이 차는, 이 차는 뭐 내일 모레나 내일 모레나 뭐 지나서 하겠고, 어, 반자동에 제가 놓고 산 거는 저기 이 번, 이 번, 육 번, 이 번, 육 번, 저기 팔 번, 이 번, 육 번, 팔 번, 네, 이렇게 놓고 샀고요. 반자동. 나머지, 나머지 뭐 일 번 나온 거랑 이런 거는 저기 반자동에서 나온 거예요. 반자동에서 나온 거고, 저기 사십이 번도 반자동에서 나온 거예요. 삼십 번도 반자동에서 나온 거고, 삼십 번도, 네, 반자동에서 나왔습니다. 근데 저기 반자동 맨 아래 보면 십이, 십팔, 삼십이 있네요. 십이, 십팔은 저기 팔백, 저기 삼 회 때 나온 거죠. 팔백삼 회 때 십이, 십팔. 그래서, 음, 저게 이월 될 가능성은 조금 힘들어 보이죠. 예. 그리고 삼십 번이 저기 이월수로 나왔는데, 저 삼십 번, 삼십 번이 이월수로 나왔는데, 저는 삼십 번을 생각하지 않습니다. 예. 근데 여러분들은 여러분 뜻에 맡기겠습니다. 저는 생각을 안 합니다. 예, 저는 삼십 번 생각 안 하고요. 차라리 삼십 번보다는 저기 이십칠이나 이십팔이 나을 것 같아요. 삼십 번보다는. 네, 나을 것 같고요. 음, 저 뭐냐, 저기 이십 번이 있네요. 저기 블랙 형님이 좋아하는 이십 번. 예, 이십 번은 블랙 형님이 가져가세요. 예. 그럼 일단, 음, 잘 보세요. 여기까지 일단 촬영하고요. 다음에 봬요.